어, 나야. 결국 아이패드 프로를 샀어. 저번에 물어봤잖아. 아이패드 사기 전에 보호필름 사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냐고. 사실 그게 나였어. 아니, 한술 더 떠서 케이스도 같이 샀지. 아이패드도 없었는데. 아, 필름은 11인치 살지 12.9인치 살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둘 다 다 샀어. 결국 11인치 사서 12.9인치 필름은 필요가 없어졌어. 자, 이제 모든 게 준비가 됐거든? 필름, 케이스, 펜슬. 아, 그리고 종이 필름을 샀는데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펜촉이 상한다는 거야. 그래서 종이 필름 산 것을 잠깐 후회했지. 근데 또 애플에서 펜촉을 따로 팔더라고. 그래서 4개 있는 펜촉도 샀어. 이제 아이패드만 있으면 모든 게 완벽했지. 그래서 주문했어. 애플 펜슬이랑 같이 구매할 때보다 저렴하더라. 아무래도 펜슬을 먼저 구매했으니까. 기분은 좋더라. 오후 1시쯤에 배송이 오더라고. 4시에 출근해야 했는데 너무 실물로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곧장 박스를 열었어.
뭐야?
색상은 실버. 맞아, 애플은 스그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몰라, 실버가 사고 싶었어. 근데 역시 애플은 언박싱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아이씨.
포장이 좀 정성스럽다고 해야 되나? 안에는 패드, 충전기. 아, 이걸 뭐라 그러지? 그 아이폰 충전기랑은 조금 달라. 조금 더 넓어. 무튼 그거?
오케이.
꺼내서 바로 필름 먼저 붙였어. 근데 먼지가 안에 들어갔는지, 아, 그리고 화면을 켜고 애플 펜슬로 이렇게 눌러봤거든?
아이씨.
근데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손으로 눌렀어. 얼굴 인식이 필요하대. 성실히 내 얼굴을 인식시켰지. 다 끝내고 기본 설정까지 다 마쳤는데 애플 펜슬은 여전히 안 돼.
이거 실리콘 케이스 되게 어렵게 끼운 거라서 다시 벗기기도 그래서 애플 펜슬에 뭔가 누르는 게 있나 싶어서 여기저기 눌러봤는데 안 돼. 위에 붙여봐도 안 되는 것 같고 블루투스 설정에 들어가도 안 돼. 그러다 운이 좋게 연결이 된 거야.
오, 맞네.
알고 보니까 제대로 아이패드에 붙인 게 아니더라고. 아, 근데 신기하다. 그냥 이렇게 톡 붙이고 연결되니까 말이야. 한번 글씨 연습도 해봤어. 저번에 아이패드 산다고 했잖아. 프로 사는 걸 추천할게. 내가 지금 아이패드 프로 말고 에어, 보급형 아이패드를 말해도 결국 사고 싶은 거 사게 되더라고. 그래서
잡을 수 있어요? 나 잖아 솔직히.
어머니가 자주 나한테 하신 말씀이 있었거든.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그래야 나중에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할 수 있다고. 비유가 적절한진 모르겠는데 좋은 모델을 사야지 나중에 하고 싶은 게 생겼을 때 버벅임 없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이건 내가 그린 건 아니야. 까니까 있던데. 나중에 이거 아이패드를 좀 써보고 어떤 앱이 나한테 좋았는지 정리 한번 하려고. 그때 추천을 해줄게. 아무튼 아이패드 사서 좋고 그래서 또 연락할게. 끊을게.